어, 아까 말씀 디아이동일, 그 다음에 삼화알미늄, 그 다음에 롯데알미늄, 그 다음에 동원시스템즈. 그러니까 동원시스템즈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동원 어, 모티브로 하고 있는 회사인데 국내 최대 포장 생산 업체죠. 그래서 어, 뭐 연포장이라든지 유리병이라든지 스틸캔이라든지 그래서 이런 봉지재, 포장재를 만드는 회사로 좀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뭐 참치캔. 또 여러분들 더 잘 아시는 그런 부분인데, 그래서 사실은 이제 captive 수요가 상당히 많을 거라 생각하지만 의외로 해외 매출이나 그 이외의 거래처가 많은 게 이제 동사의 또 장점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꾸준한 어떤 매출을 캐시 플로우를 좀 만들고 있는 회사로 보시면 되는데, 동회사가 이제 저는 이제 요, 요쪽으로 관전 포인트를 보는 게 아니라 투자 포인트는 어, 그저 말씀드렸 에스트래픽처럼 어, 지금 신사업, 이게 계속적으로 신사업으로 가야 됩니다.
예.
모든 회사들은 제가 볼 때. 그래서 신사업에 어, 주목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중에 어, 양극박 어, 이 양산에 대한 부분 어, 지금 생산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차 전지용 소재로서 어, 새롭게 지금 부각받고 있는 어, 동사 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동사 소재 어, 지금 어, 알려진 바로는 유럽 고급 스포츠 페라리 여기에 좀 납품을 하고 있고요.
네. 음.
또는 어, 애플사에 있는 모바일 디바이스의 이쪽에도 이제 소형 전지 이쪽, 이쪽의 소재로도 납품이 되고 있는 걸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 알루미늄 차지한 비중이 상당히 어, 지금 낮은 상태에서 올라가고 있고, 알루미늄 가격은 올라가고 있고, 그러면 지금은 어, 알루미늄 아까 저 엠씨님 얘기했듯이 중국, 중국의 이제 알루미늄 어, 조업 생산 이런 부분 환경 문제 때문에 지금 타이트하거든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알루미늄 가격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고, 수요는 늘어나는데 공급은 타이트해지고, 그러면 지금 알루미늄 아, 박이 필요한 이차 전지 소재나 셀 업체 측에서는 지금 이거를 가격을 어, 올리는 거에 대해서 agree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accept을 할 수 있는 밖에 상황이 있기 때문에 원가에 대한 부담이 오히려 판매가로 이전되는 아주 드라마틱한 상황이 지금 이쪽에는 지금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사실은 근데 이 동원시스템즈가 상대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 무겁죠. 어, 디아이동일이나 이쪽 시총도 좀 높고, 어, 또 하나의 약간의 단점이라고 분명히 또 얘기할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제 알루미늄 박이 이제 동박처럼 이제 전해 생산 방법이 아니라 이 압, 압엽 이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이 압엽 장비가 어, 소위 이제 어, 반도체 에이에스엠이라는 네덜란드 유일한 업체죠.
예.
선단공정 뭐 이런, 여기도 독일의 유일한 업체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생산에 대한 어떤 capa가 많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동원시스템즈는 한 대에서 좀 두 대 정도로 좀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삼화 알루미늄이나 디아이동일 같은 경우는 세네 대 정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가의 어떤 어, 상승폭이 좀 낮은 부분은 맞는데, 지금 value로 볼 때는 기존에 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한 어떤 어, 어, 계속적으로 가져가고 있고, value가 지금 어, 삼십 배가 조금 넘는 수준인데, 어, 제가 좀 어, 보면은 고 잠깐만요. 몇 배인가 보겠습니다. 아, 삼십 배가 안 돼요. 한 이십칠 배 정도 되네요. 이십칠 배 정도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어, multiple을 부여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동원시스템즈 지금 가격에 충분히 저는 매수할 수도 있다.
음.